오늘 리뷰할 차량은 카트라이더 카트 파라곤 X라고 하는 특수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찍는 이유는 최근에 찍은 카트 차량 댓글 중에 파라곤 X를 찍어달라는 댓글이 있길래 다시 한번 다운힐러즈 서버를 찾아와 찍게 됐고요. 자, 그럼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간단한 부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튜닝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성능 그리고 바퀴 휠 정도를 튜닝을 할 수가 있고요. 이 차량은 아쉽게도 1인칭에서 보이는 게 핸들 하나가 전부기 때문에 다른 디테일을 좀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앞쪽 헤드라이트랑 뒤쪽 양깜빡이 모두 정상 작동합니다. 오늘은 짧고 굵게 요 정도만 보도록 하고요. 바로 거리로 나가서 성능 체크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차량 전체적인 성능은 속력부터 보자면 역시나 이전에 찍었던 카트 차량들처럼 빠른 것 같아요. 제동력은 속도도 빠른데 급제동도 잘 잡히는 것 같아요. 코너링은 풀악셀 밟고 핸들 꺾으셨다간 리타가 되시겠고요.